문법, 그죠? 문제 미리 보기 특강 두 번째 시간이다. 그죠? 두 번째 시간 급수 파악하는 거 두 번째 시간으로서 이번 시간에는, 그죠? 어떤 걸 할 거냐면 이겁니다. 그죠? 여러분, 전치사 of와 결합되어진 관계 대명사의 경우 어떻게 파악하느냐, 그죠? 그건데요. 자, 보세요. 먼저 제가 요 문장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그죠? 여기 우리가 기역이라고 할까요? 기역이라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되죠. 여기에 전치사 of를 쓰고 관계대명사 whom을 썼습니다. 그죠? 그리고 보시면 뭐랍니까? 원래는 요 문장이 있었던 겁니까? Whom이라는 게 있었고 he is fond of에서, 그죠? 여기에 나오는, 그죠? 이 of가 이동을 해서 이렇게 of를 쓴 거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쓰면, 그죠? 이 관계대명사 2에서 하나 빠져야 되죠. 목적어가 빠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옮겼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빠진 거라 보고, 그죠? 뒤에 완전한 절이 왔지만은, 그죠? 관계대명사 whom을 사용한 겁니다. 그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가 어떤 착각을 하게 되냐면 요 경우에 착각을 합니다. 그죠? 자, 보시면 지금 이 of가 나오고, 그죠? 전치사 of가 나왔죠. 그죠? 그리고 여기다 뭐가 나왔다? 지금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봅시다. 요 경우에는 지금 어찌 된 겁니까? 요 경우에는, 그죠? 요 관계 대명사 앞에 이렇게, 그죠? 전치사 of 전치사가 나온 이 경우에, 근데 보니까 앞에가 뭐가 보이죠? 그렇죠. 부분을 나타내는 말들, 대부분이라든지 많은이라든지 몇몇이라든지 분수라든지 이런 말들이 나온 경우에는 어찌한다? 요, 그죠? 전치사 of를 중심으로 요 관계 대명사까지 하나로 묶어서, 그죠? 이거를 하나의 단어로, 그죠? 하나의 단어, 그죠? 하나의 덩어리로 보셔야 됩니다. 그죠? 그죠? 뭐라고요? 하나의 덩어리, 그죠? 하나의 뭐로 본다? 그죠? 단어로, 그죠? 구로, 그죠? 뭐 덩어리로 보고 파악, 하나의 덩어리로 보시고 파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하고 착각하셔가지고, 그죠? 보면 안 되는 게, 얘는, 그죠? 앞에 거리 부분 표시어가 아니죠. 이 경우하고 지금 밑에 나온 제가 보여드린 거하고는 다른 경우입니다. 요 밑에를 보시면 지금 뭡니까? of 앞에 뭐가 몇몇이라는 some이 왔고요. many라는 많은이라는 of가 왔고, 그 다음에 역시 3분의 2라는 분수가 왔죠. 이 경우에 잔다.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자. 그래서 어떻게 하나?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단어 한 개. 여기는 뭡니까? 이따 책이 테이블에 빠진 게 없죠. 지금 뭐가 없습니까? 주어가 하나 빠졌고, 그래서 하나 뒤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뭐 쓴다? which를 쓴다. 요 경우에 of 뒤에 하나 빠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보지 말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또 봅시다.
많은 질문이 있습니다. 많은 그것들 여기서까지가 하나의 덩어리니까, 그죠? 여기에 뭐 없죠? 주어 없으니까 which를 쓰면 된다. 그죠? Of 뒤에 빠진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댔죠? 왜? 부분 표시어가 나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라 봤죠. 우리는 읽었다. 뭘 읽은지 모르겠고, 그죠? 10년, 지난 10년 동안 읽어왔다. 그죠? 뭐 한다? 연관되어 있지 않다. 우리 삶과 뭡니까? 두 개 빠졌으니까 뭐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뭐 써야 된다? 그렇죠. what 써야 되니까 요 자리에 이렇게 뭡니까? 요렇게 what을 쓴 거죠. 그죠? 아, 그래서 어찌된 경우 전치사 of가, 그죠? 관계대명사 앞에 나온 경우죠. 전치사 of가 관계대명사 앞에 나온 경우, 얘가 관계대명사 앞에 나온 경우 부분 표시가 될 때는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만약에 부분 표시가 아닌, 그죠? 아닌 요 기역과 같은 경우에는, 그죠? 요 기역 문장과 같은 경우, 이 경우에는 뭐 한다? 전치사 뭐에 목적어가 빠진 거라고 해서 관계대명사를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그죠? 요거 때문에 질문하시고 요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려워하셨는데, 그죠? 그 문장 몇 개를 꼭 기억하셔가지고, 그죠? 헷갈리지 않고 문제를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